안녕하세요. 저는 1996년도에 프랑스 파리로 선교사로 파송돼서 사역을 하고 2002년에 파리 선한 장로교회를 개척해서 지금까지 섬기고 있는 성원용 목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종교개혁 당시에 프랑스 개신교도인 위그노에 대해서 연구하고 또 위그노 관련 책도 내고 또 유럽 위그노 연구원을 프랑스에 등록해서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에게 아주 긴박하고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우리 선교 모임을 하고 피곤한 상태로 돌아와서 그 다음날 우리 부목사님하고 몸을 풀기 위해서 테니스 치러 나갔다가 그만 다리가 꼬이면서 넘어지는 바람에 그 뒤쪽 머리가 골절이 되고 또 앞에 쪽에서 뇌출혈이 일어나면서 사경을 헤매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병원으로 도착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이렇게 인생이 갑자기 끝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했고, 이제 피곤한 상태에서 테니스를 치다 보니 그랬는지 공이 몸 가까이로 왔을 때 스텝을 밟지 못하고 넘어지면서 뒤로 스텝을 밟지 못하고 휘두르면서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저희 프랑스에 있는 저희 테니스 코트는 다 콘크리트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충격을 받고 제가 정신을 잃고 우리 부목사님이 빨리 뛰어와서 보니까 의식이 없고 또 혀가 말려 들어가고 그런 상태여서 부목사님이 제 혀를 끄집어내고 또 심폐소생술을 했다고 합니다. 마침 군대에서 배웠던 그 생각이 났다고 그래요. 그때 생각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급히 이제 호송을 해서 병원에 가게 됐는데 열흘 동안 초반에는 정말 혼수 상태에 가깝게 지냈고 또 그 통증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24시간 거의 열흘 동안 진통제로 유지를 했는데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잘 회복이 돼서 퇴원을 하게 됐습니다. 제일 걱정이 됐던 것은 팔, 다리, 또 인지, 언어 이런 부분에 타격이 오면 목회자로서 계속 사역하기가 어려웠을 텐데 다행스럽게도 이 넘어지면서 뒷부분이 골절이 됐는데 그 충격으로 앞부분에서 왼쪽 부분에서 출혈이 왔고, 이번에 MRI를 찍어보니까 아직도 왼쪽과 앞쪽에 멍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인지나 언어 그리고 팔다리 부분이 아니라 그 냄새, 후각에 좀 영향을 줘서 지금 냄새가 잘 구분이 안 되는 정도입니다. 제가 원래 코가 예민했는데 오히려 다행인지도 몰라요. 그냥 무감각하게 지내게 됐습니다. 다행히 말을 할 수 있게 돼서 목회를 지속할 수 있고 또 팔다리를 움직일 수 있어서 또 선교 사역도 또 계속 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병원으로 이송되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 실제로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심각하게 걱정을 했다고 하는데, 아, 이렇게 죽을 수도 있겠구나. 저는 늘 젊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나이에 대해서 인식을 잘 못하고 계속 이런 속도로 살면 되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아, 죽음이 매우 가까이 있구나. 죽음에 대한 설교를 자주 했지만 그것이 내 현실이구나 하는 생각까지는 못했는데 이번에 그 죽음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생각한 것은 내가 여기서 살면서 이뤄놓았던 것들, 또 이루지 못해서 늘 아쉬웠던 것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본질이 아니구나. 죽고 사는 문제 앞에서 그런 것들은 비본질적인 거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남은 내가 회복이 되면 남은 생은 조금 더 본질적인 그 부분을 더 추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또 실제로 하나님 은혜로 잘 회복이 된 다음에 저에게 몇 가지 변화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가정 사역을 하면서 가정 일에 충실하지를 못했는데 그래도 우리 가정에 뭔가 기여하는 삶을 앞으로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설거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교회 예배 시간에 또 선포하고 간증도 했고, 그 덕에 우리 교회 남자 집사님들이 좀 곤란을 겪었다고 해요. 목사님도 하는데 당신도 해야죠. 그래서 하는 분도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그런 변화도 왔고, 또 한 가지는 이제부터는 덤으로 사는 인생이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기회를 주셨다. 하루하루 시간 시간이 보너스로 사는 삶이니까 더 행복하게 더 보람있게, 그리고 그 마지막 날 이제 죽음의 선을 넘어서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도록 그 순간을 기억하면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했고 조금씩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일을 겪으면서 또 한 가지 제가 생각하게 된 것은 다시 한번 본질입니다. 제가 처음 썼던 책이 본질을 붙들면 후회하지 않는다 라는 책이었고, 나는 본질을 추구하는 목사가 되어야 되겠다, 또 그렇게 걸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죽음이라고 하는 그 현실을 경험하고 나서 그동안 나는 조금 더 피상적으로 그 본질을 생각하지 않았는가. 그러나 그 이후에는 본질을 조금 더 깊이 현실적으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정말 비본질적인 것들을 조금씩 더 내려놓고 정말 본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본질적인 목회와 삶을 추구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깊이 하게 됐습니다. 물론 그 본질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 본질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면서, 이 본질은 복음이고 하나님의 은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본질을 깨닫고 그 복음의 본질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았던 위그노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프랑스에 살면서 이 위그노의 역사, 그들의 신앙, 그런 것들을 보게 하셨는데, 이제 남은 그 시간은 그들의 그 역사와 신앙, 그들이 보여준 그 본질을 붙들고 치열하게 살았던 그 모습들을 저도 더 닮아가고 또 한국교회와 또 세계교회 이 일을 소개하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합니다. 위그노는 어떤 위대한 위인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입니다. 종교개혁을 이끌어갔던 위인들이 있죠. 마틴 루터, 장 칼뱅을 비롯한 많은 위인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분들은 위인들이기 때문에 그런 삶을 살았다 할 수 있지만 위그노들은 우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들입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들입니다. 그들이 그 복음의 본질을 붙들고 죽음을 불사하고 비본질과 비진리와 불의에 저항하면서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의 신앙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고 이것을 함께 나누면서 한국교회 코로나 이후의 재부흥과 또 앞으로 점점 어려워져 가는 그 선교 현실에 다시 한번 그 원동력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위그노 연구원을 통해서 위그노의 그 정신을 소개하는 그런 일들을 더 매진하려고 합니다. 죽다 살아난 사람의 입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아름다운 인생을 헛된 데 소모하지 말고 정말 그 짧은 인생을 잘 누렸으면 좋겠다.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인생을 의미 있게 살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이 세상 끝나고 하나님 앞에 설 텐데 그때 부끄러움이 없도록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감당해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장 깔뱅이 하나님 앞에 헌신할 때 prompt et sincère, 즉각적으로 그리고 신실하게 이렇게 헌신을 했는데 저와 여러분이 우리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삶 앞에 즉각적으로 신실하게 헌신하셔서 남은 여생들이 앞으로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